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캐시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이제 영 점 영구 원 유지를 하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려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죠. 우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이제 영 점 일 원까지 올라와줘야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, 그 전까지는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다시 오천만 원 올라왔을 때 반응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흐름도 오주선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죠. 그래서 지금은 영 점 영구 원을 이탈을 하면은 영 점 영팔 원까지도 한 번의 조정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고, 월봉상 흐름도 이제 윗골이 양봉이 아니라 음봉이기 때문에 매도의 힘이 강해지는 시점이라 추가 조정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캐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 영 점 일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, 돌파 시 영 점 일이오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영 점 영칠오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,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이캐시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